히브리서를 선택한 이유는 그 마태복음이 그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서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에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언약의 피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이 그 언약의 피라 하는 것에 대해서 이 히브리서에서 자세하게 잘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 역시 유대인들을 향한 뭐랄까 복음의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집중하고 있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하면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죠. 그 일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히브리서를 선택을 했고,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는 아마 마태복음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보충 설명서가 되기도 하고, 또 심화 학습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히브리서 선택을 했는데 문제는 역시나 똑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이나 히브리서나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고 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사실 좀 감흥이 있을까에 대한 염려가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유대인 입장이 되어 가지고 한번 꼼꼼히 살펴보면은 큰 은혜가 있는 줄 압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제 히브리서 한번 봅시다. 먼저 이제 히브리서를 개괄하면은 히브리서는 뭐 이야기했다시피 유대인들을 위한 서신서입니다. 그런데 서신서 그러니까 이제 편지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저 가지고 이제 편지글로 이제 회람하게끔 적혀진 글이라는 건데, 근데 이게 도대체 누가 기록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 길이 막연해져 버린 겁니다. 막연해졌는데, 그래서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과연, 근데 히브리서를 보면 굉장히 그 구약 성경에 굉장히 박식합니다. 굉장히 박식하고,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렇게 박식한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이냐? 아니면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볼로냐? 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추정하건데, 그 외에도 여러 사람을 추정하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제 독자가 누구냐? 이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이 누구냐? 유대인들인데 어떤 유대인들이냐? 근데 이제 성경의 거의 모든, 그러니까 신약 성경의 거의 모든 책들이 그 이방인을 염두에 두고 쓴 책입니다. 유대인만 위한 책이 아니고 뭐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예, 거의 모든 책이 다 그런데 유대인만 염두에 두고 쓴 책이 마태복음과 히브리서입니다. 이 이제 그 이방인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책이에요. 이 히브리서는 유대인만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이방인은 전혀 읽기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책이고 읽어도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감흥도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렇다면 유대인만 있는 공동체가 어디냐? 저는 이제 이래 살펴볼 때 예루살렘 외에는 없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이방인들이 거의 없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거의 유대인만으로 구성되어진 교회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서의 독자는 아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아닌가. 이거는 이제 전도서라기보다는 심화책이니까 이미 믿는 사람들을 위한 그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을 향한, 유대인 성도들을 향한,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한번 추정을 해봅니다. 그렇게 추정을 하고, 쓰여진 연대도 뭐, 이 참고서를 보면은 뭐, 네로 황제의 말기 정도로 추정한다고 하는데, 왜냐하면은 굉장한 핍박이 있는 거로 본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굉장한 핍박. 그러니까 과연 그런 핍박이 있는 거는 네로 황제의 말기 때쯤 아닌가, 이렇게 한번 추정을 하는 거죠. 예루살렘에서는 그 네로 황제의 핍박은 로마에서만 있고, 예루살렘에서는 뭐 네로 황제의 핍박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예루살렘 멸망할 때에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었죠. 60년대에도. 60년대, 그러니까 AD 60년대에 굉장히 그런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쯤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추정을 합니다. 그때쯤 아닌가 추정을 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고 안에 내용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역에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예수님의 피가 언약의 피다 하는 초점이 굉장히 맞춰져 있습니다. 언약의 피. 그러니까 이 언약의 피가 뭐냐에 대해서 히브리서를 보면은 우리가 선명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미리 경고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신학을 3년 동안 배우고 이것에 대해서도 공부한 저도 쉽지가 않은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강의 들으면서 <laughs> 설교 들으면 힘들지 않은 때가 없겠지만은 특히 히브리서는 더더욱 힘이 듭니다. 저도 자신이 없어서 그냥 버버거릴 때가 많을 거고요. 그렇지만은 억지 무슨 억지 춘삼이다 이거 뭐지? 그런 식으로 한번 나가봅시다. 자, 오늘 히브리서 1장 읽었는데 히브리서 1장에서는 예수님이 천사와 비교를 합니다. 천사와 비교를 하는데, 자, 먼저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얘기해야 되겠네요. 이게 뭐 나중에 또 결말에 가서 또 전체 구조를 한번 얘기해 드리겠지만 지금도 뭐 전체 구조를 얘기를 해야 아마 1장이 이해가 가겠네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 가지고 새 언약식을 집행하신 분이다. 새 언약식을 집행하면서도 자기의 피로 새 언약식을 집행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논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어가지고 대제사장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맏아들이다 하는 것을 논증하기 위해서 이제 그 천사, 예수님은 천사다 하는 것을 반박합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그 언약식을, 새 언약식을 집행하는 그 자격이랄까, 그런 것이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로서 대제사장이 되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부정하는 사람들이 또 유대인 중에서도 있고 또 성도들 중에서도 이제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예수님은 천사 중에 뛰어난 천사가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죠. 우리 보통 사람들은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훌륭하신 분이다, 훌륭하신 사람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유대인 사회에서도, 성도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유대인 사회 중에서도 예수님은 훌륭한 선지자다, 이 정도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또 어떤 사람은 이제 훌륭한 천사다, 그러니까 뭐 선지자보다 더 뛰어나니까 천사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는 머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대인은 그 유일신 사상이죠. 유일신 사상. 즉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는 그 사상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어떤 그 뭐라 할까, 확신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럴 때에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이다. 천사가 하고 비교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에 대한 출발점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이고 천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이다라는 것을 이제 논증을 합니다. 그 반증은 이제 반론은 천사다 하는 것인데, 그 천사라 하는 것을 이제 넘어갑니다. 자, 그게 이제 그냥 1장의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1장 1, 2, 3절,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1, 2, 3절. 이것이 이제 예수님의 그 존재를 갖다가 확실하게 그, 뭐라 할까, 누구신가를 딱 못 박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히브리서 1, 2, 3절은 읽고 읽고 또 읽어서 우리가 마음속에 완전히 각인시켜낼 때 그러한 말씀입니다. 1절은 그렇고 이제 봅시다. 2절부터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 자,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이 언제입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모든 날 마지막, 그러니까 역사의 구약 시대의 종결점이라는 거죠. 종결점이고 새 시대가 도래했다는 거죠. 이 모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다. 그러니까 이 만유를 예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 예수님이 이 세계의 창조주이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현현이다. 현현이라고 하는 뭐 철학적인 말이라 가지고 철학자들이 쓰는 단어라 가지고 좀 제가 쓰긴 좀 어설프고 또 설교 시간 쓰기 또 어설프지만은 뭐라 할까, 그렇다는 거죠. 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물질로서 그 나타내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영역에 있어서 우리는 사람의 이성으로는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뭐 그냥 그러면 그런갑다 하고 우리 넘어가야 돼요. 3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단 말이죠.
보면 이제 우리 이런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우리 모세의 상주에 보면은 이 손자가 의대 갔다가 막 현수막 붙여놓고 난리 쳤어요. 뭐 우리 마을에 누구누구씨 손자가 서울대 갔음 하고 막 현수막 붙여놓고 난리요. 그때 꼭 이제 제일 앞에 보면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딸, 누구누구의 손자가 의대 갔다, 임용고시 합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그게 누구의 영광입니까? 그러니까 그 손자의 할아버지가 영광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멋있게 사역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런 훌륭한 일을 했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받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 이런 뜻으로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됩니다. 3절 그 초반절에 보면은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예수님은 이제 영이신 하나님의 육적인 형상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아 계셨다. 자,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그러니까 뭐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하는 게 이제 뭐 만물을 다스린다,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말씀하시는 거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다 하는 말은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하나님과 같이 함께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이제 2절, 3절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 그 명확하게 규명한 것을 증명하는 글이죠. 그러니까 이 2절, 3절의 말씀을 증명하기 위한 구절이 이제 쭉 해설하기 위한 구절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읽어도 잘 모르는 말씀, 저도 뭐 잘 모르는 말씀이 이제 천사보다 어쩌고 저쩌고 하고 계속 나오는데, 이 논증이 이제 구약의 시편을 많이 인용합니다. 구약의 시편을 많이 인용하고, 봅시다. 또 어디를 인용했는가. 신명기 정도 인용했고, 예, 뭐 주로 뭐 시편을 인용했네요. 주로 시편을 많이 인용했는데, 시편 이게 넘사벽입니다. 저도 <laughs> 시편 넘사벽이라 가지고 잘 감상할 줄 모르고요. 아마 참고적으로 말하자면은 시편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편 저자의 입장이 되어 가지고 시편 저자의 인생을 조망한 다음에 그 시를 읽어봐야 됩니다. 모든 시가 똑같아요. 우리나라의 전통시도 그렇고 뭐 그 시편 시는 그 저자와 같이 그 감정이입이 돼 있어야 돼요. 그렇게 돼야지 이제 그 시를 갖다 잘 이해하는데, 우리나라 시편은 뭐 솔로몬이 대부분 썼고, 그 외에 또 다양한 사람들이 썼고 다윗도 좀 썼고 한데, 감정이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솔로몬의 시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솔로몬의 인생이 완전히 개차반이고 마지막에 그 회개를 했는지 뭐 그런 정도의 인생을 살아왔는데, 그런 인생으로 알고 있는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에, 솔로몬의 시를 읽을 때에 조금 그 감흥이 좀 잘 안 와요. 왜냐하면 솔로몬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고, 다윗은 조금 안다고 하는데 그래도 좀 부족한 게 많아요. 뭐 우리가 바쁜 삶을 살면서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할 수 있을 만큼 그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이래 곱씹어 볼 그게 잘 없거든요. 어쨌든 뭐 다른 사람 잘 알지 못하면 저는 이제 시편에 대해서 상당히 좀 힘든 편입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다 여기 시편에서 다 인용을 했어요. 인용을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중요한 게 이제 저도 굉장히 고개를 갸우뚱갸우뚱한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이 신약에서 시편이나 구약 성경 구절을 인용할 때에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게 특별히 극명하게 나타나는데, 자, 쭉 보면은 5절에 처음 5절에 첫 그 시편을 인용하는 구절이 나오네요. 5절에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요 구절이 시편 2장 7절에, 옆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는 거는 시편 2장 7절인데, 이것도 뭐 다윗의 시고, 다윗이 기록한 시고, 시편 2장 7절을 한번 봅시다. 요거는 이제 다윗 왕을 얘기해요. 다윗 왕을 보고 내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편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제 쭉 시편 2장에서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는 다윗 왕을 언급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윗 왕을 언급하는데 이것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언급하는 말씀으로 이제 인용을 해버립니다. 너는 내 아들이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게 이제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이거는 사무엘하 7장에 보면은 나단 신탁이라고 나옵니다. 나단 신탁, 신탁이라는 말이 좀 신학적인 용어라 가지고 좀 우리 일반 사람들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이제 신복 중에 하나인 나단 선지자가 원래 야당인데 다윗 시대에는 여당이 됩니다. 이 선지자가 여당 되는 경우는 잘 없어요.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나단은 다윗 편이다. 다윗의 신복이다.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다윗의 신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근데 이 나단이 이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아가지고 다윗에게 딱 얘기를 하는 게 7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7장에 나오고 있는데, 7장에서 쭉 얘기하는 게 이제 이 뭐냐 하면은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후계자로 솔로몬을 세워줄 거다 하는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솔로몬을 향한 이야기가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향한 이야기로 탁 인용을 해버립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이게 이제 그가 누구냐 하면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사무엘 하에 보면은 이게 솔로몬님인데 여기서는 예수님으로 딱 되는 거죠. 그 이제 이게 과연 이렇게 해도 되느냐, 이렇게 인용을 해도 되느냐, 좀 너무 좀 오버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우리는 생각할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즘 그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경계하는 게 뭐냐 하면은 성경을 잘못 해석하지 말아라고 경고를 합니다. 그 잘못 해석하는 것 중에 알레고리적 성경 해석을 하지 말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 알레고리적 해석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대해서 알레고리적 접근으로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거는 좀 알레고리라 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아까 제가 얘기했겠지만 왜 다윗에 관한 이야기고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가 예수님에 관한 얘기로 와전돼 버렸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 밑에서도 이제 시편을 많이 인용하는데 대부분 그런 식입니다. 최근까지도 저는 이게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했어요. 이해가 잘 쉽지가 않고 과연 이렇게 해석해도 되느냐? 왜냐하면 저는 이제 해석을 잘못하지 말아라고 계속해서 교육을 받았고 공부를 해왔고 그렇게 제 자신을 잘못 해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만약 근데 정작 그 신약 기자들은 구약 성경을 이렇게 그 해석을 내가 굉장히 염려하고 그 조심하고 있는 그 부분으로 바로 건너뛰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참 받아들이거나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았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중요한 사실을 하나 가지 좀 깨달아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서 그게 생긴 거죠. 이제 그러니까 낙심, 그 로마 식민지로 살아가면서 낙심이 된 거예요. 굉장히 낙심이 돼가지고 메시아를 고대하는 그 분위기가 굉장히 팽배해가 있던 거죠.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고대하면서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메시아를 고대하고 구약 성경을 읽으니까 구약 성경 보면 메시아가 예언되어 있다 하면서 읽으니까 어떻게 읽느냐 하면은 다윗을 아까 읽었는 구절처럼 다윗에 관한 구절도 메시아에 대한 구절로, 솔로몬에 관한 구절도 메시아에 관한 구절로, 그렇게 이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다 와전되어 있는 거예요. 다 바뀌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메시아를 위한 구절이다. 저것도 메시아를 위한 구절이다. 유대인 사회에서 이 구약 성경을 읽는 방법들이 다 그렇게 딱 엎어져 버린 거예요. 그것에 대한 그 합리적인, 그것에 대한 그 뭐랄까, 변명이랄까. 그게 뭐냐 하면은 그 예언이 안 맞거든요. 그 솔로몬의 나라가 그러니까 이제 그가 영원하리라, 그의 왕국이 영원하리라 했을 때 솔로몬의 왕국이 영원하리라 한 게 현실 안 맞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1차적으로 솔로몬을 향한 그 신탁이지만은 실제로는 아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님, 그리스도 메시아를 향한 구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유대인들 사이에서 구약 성경 해석이. 왜냐하면은 다윗을 향한 예언, 솔로몬을 향한 예언이 안 맞아 떨어지니까 결국에 망해버렸으니까, 그 세상에 그 다윗 왕국이, 다윗 왕조가 망해버렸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솔로몬을 향한 게 아니다. 다윗을 향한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면서 예수님을 향한 말씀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 이제 히브리서 기자가 이제 방금 읽었는 5절에서 읽었는 이 구약의 구절들을 따왔을 때에 그 당시에 유대인 사회에서 통용되던 해석법을 따른 거죠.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기자가 단 독단적으로 구약 성경을 그렇게 해석으로 와전해버린 게 아니라 그때 유대인 사회에서 구약 성경을 읽는 방식대로 인용해 왔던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히브리서 기자의 그 독단적인 해석 방법으로 뭐랄까 그런 좀 비약적인 독특한 그런 방법이 아니라 당시에 받아들여지는 합법적인 해석 방법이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렇게까지 이제 우리가 진행되어 왔을 때에 우리는 신약 성경의 그 알레고리적 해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가 있고 받아들여지고 용납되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 이제 제가 이해한 바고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제 그 예수님이 이제 1장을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천사가 아니다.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맏아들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구약 성경을 줄줄이 줄줄이 막 깨고 막 이렇게 인용을 합니다. 뭐, 그 다음으로 뭐 쭉 읽어보면은 그냥 뭐 그대로 다 이해를 하고 하실 것인데, 그렇습니다. 어쨌든, 자, 1장의 내용은 예수님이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맏아들이다 하는 것으로 이제 내고, 그 다음에 이제 2장으로 계속 넘어갑니다. 자, 1장에서 이제 뭐 우리가 적용할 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거는 뭐 분명합니다. 아까 2절, 3절에 다 나와 있고, 2절, 3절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천사한테 이런 말을 했겠냐. 하나님의 맏아들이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 뭐냐 하면은 2절, 3절입니다. 이 세상을 지었다. 만유의 상속자로 이 세상을 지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이게 이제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는 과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예수님에 대해서 이 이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각성을 하고, 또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시고 교회를 다스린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고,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손과 팔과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으로서 잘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